라임튜브.
Good morning 라임. 얼른 일어나.
살려.
뽀뽀야, 라임이 누나 얼굴에서 비켜.
아, 야야야야야. 야, 바로 내 목에다 대면 나 죽으라는 거냐?
야, 뽀뽀야, 나와라. 그렇지. 어우.
아우, 내.
라임이 누나가 그렇게 좋니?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, 밖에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어요.
어, 아빠 뭐 하는 거예요?
지금 돈가스를 라임이랑 같이 만들까 그러고 있어요. 오늘 어, 라임 엄마가 몸살이 나가지고 어, 돈가스를 좀 튀겨볼게요. 라임이와 같이 요리교실 스타트!
와.
<laughs> 아침이라서 라임이가 조금 얼굴이 부었죠? 와, 진짜 요리사 같아. 마요네즈 듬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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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듬뿍. 라임이가 해준 맛있는 샐러드를 오늘 또 맛있게 먹어야지. 자, 돈 표시를 했어요, 라임이가.
엄마. 아직도 펑펑거리네요. <laughs> 겁나서.
벌써 탔어. 어떡하지?
어떡해요. 좀 당겨서 찍어볼게요. 지금 지글지글 탄, 지글지글 했는데 살짝살짝 보면서 해야 되나봐.
아, 탔어.
엄마도 그랬거든.
아, 망했다. 탔어. <laughs> 자, 여기는 아, 아니, 겉바속촉가 돼야 되는데 겉타속초가 되고 있어요.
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아니요.
<laughs> 오랜만에
거치타속초.
어, 겉타속초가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육개장 빠글빠글. 이상하다. 여기 막 튀고. 지저분한 육개장. <laughs>
겉타속초를 기다리면서 여러분 이거 따라할 수 있나요? 음, 눈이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이거 눈이 네모져졌네. 그리고 혓바닥은, 그리고 귀 움직이기. 잘 보면은 볼 수 있어요. 뭔가 좀 다른데?
많이 드세요.
음, 잘 먹겠습니다.
자, 라임이도.
제가 고기를 안 먹는데 이건 또 좋아해요.
오.
많이 안 탔는데 그래도?
그래? 내 건 많이 탔어.
탔다고, 탔다고 난리를 쳐서.
내 건 많이 탔거든. 오케이, 먹어보자. 잘 먹겠습니다. 먹자. 냠냠냠. 음.
음. 엄마, 내가 힘들게 돈으로 했어.
음, 그렇게 잘. 고마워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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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겨우 했는데 잘 만들어졌네요.
음.
라임 아빠 먹어요. 라임이는 안 먹을 것 같은.
음.
이거 돈가스 밥에 찍어 먹고.
아이고, 내가 사십 평생에 밥상을 다 받아보고 자주 아파야겠네.
<laughs>
아우, 힘들어. <laughs> 진짜 힘들어요, 근데. 어.
근데 우리 두 번 밥상 해줬잖아.
진짜?
그러게. 우리 저번에도 해줬잖아.
응.
기억이 없지, 왜?
그때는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 이때였어. 이천이십 년은 안 됐어.
음.
연중행사구나. 맛있네.
미션 성공! 겉, 겉타속초.
겉에서
겉타속초. 자. <laughs> 음.
맛있습니까?
됐습니다.
그냥 그런 맛입니까?
네, 좀 탔습니다.
그렇군요.
탄맛이 납니다. 몸살이 나가지고 지금 아픈데요. 밥을 먹어야지. 빵을 먹는다고. 그래갖고 한 거야, 라임이. 그래, 라임아, 오늘 너 뭐 할 거야?
숙제.
온라인 수업이랑.
수업해야 돼?
응.
음.
맛있네. 맛있어.
진짜 가짜 할 때 파프리카 막 들고 아그작아그작 먹었잖아.
음.
음.
그거를 어떤 아이가 시장을 보는데 엄마 나 이거 사줘 그러더래. 여자애인데. 왜? 그랬더니 응 먹게 그러더래.
음.
그 야채는 김치밖에 안 먹는데 그 아이가. 근데 그걸 사줬더니 갑자기 두 손으로 들고 막 씹어 먹더래.
음. 음.
야, 너 그거 뭔 줄 알고 먹는 거야? 그랬더니 응, 라임튜브 라임이 언니가 먹었어. 그러고 먹더래. 그 엄마가 감개무량하다면서 인스타에 올린 거야. 피드를. 깜짝 놀랐잖아. 빨간색이었어. 갑자기 이거 보니까 생각이 났어. 다른 거 먹는 것도 많이 올려달래, 라임.
아하.
친구들이 잘 먹는데 라임이가 먹으면 그냥 따라 먹나 봐.
아하.
교과서 사십사 쪽의 작은 세상 악보를 먼저 살펴보세요. 무엇을 알 수 있나요?
박자가 사분의 사박자예요.